노트북을 사용할 때 목과 어깨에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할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유그린 노트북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견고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각도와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맥북 에어 프로는 물론 다양한 노트북과 태블릿에도 모두 잘 맞습니다. 사용자들은 이동 중에 손쉽게 휴대할 수 있다는 점을 특히 좋아합니다. 또한 금속의 뛰어난 품질에 대해 많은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유그린 노트북 스탠드를 통해 편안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초고속 충전의 혁명을 무브스피드 M25 프로 보조 배터리와 함께 경험해보세요. 노트북이나 기타 기기의 충전 속도가 너무 느려 답답했던 분들에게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될 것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는 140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PD 3.1 기술을 탑재하여 맥북, 레노버, HP 등 다양한 기기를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남은 배터리와 출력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언제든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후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노트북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었고 무게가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더 빠르고 안전한 충전을 원하신다면 무브스피드 M25 프로로 업그레이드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새로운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제품은 바로 MIUI 착즙기입니다. 이 착즙기는 850W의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며 단단한 오렌지부터 상큼한 레몬까지 손쉽게 착즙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혹시 손으로 과일을 짜면서 팔에 무리가 가거나 지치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MIUI 착즙기를 통해 간편하게 신선한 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내구성을 자랑하는 스테인레스 스틸과 튼튼한 알루미늄 핸들이 사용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 중 하나인데요. 많은 사용자가 이 강력한 착즙 기능 덕분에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해외 배송이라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 있지만 배송받고 나면 그 성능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방식으로 신선함을 경험하고 싶다면 MIUI 착즙기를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수영할 때 음악을 포기해야 했던 경험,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IPX8 방수 기능을 자랑하는 샤오미 방수 이어폰을 소개합니다. 이 뼈 전도 이어폰은 수영 중에도 안정적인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5.4와 함께 MP3 재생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폰 없이도 끊김없는 음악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방수 성능 덕분에 운동할 때 아주 유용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수영장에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포츠 환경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한다고 합니다. 샤오미의 혁신적인 기술로 언제 어디서나 새로운 음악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혹시 DIY 작업 중에 전선에 걸려 불편하셨던 적 있나요? 아니면 속도 조절이 안 돼서 답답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호토 35in1 미니 드릴은 무선으로 작동하여 이동의 자유를 제공합니다. 또한 5단계 속도 조절 기능을 통해 세밀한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 다기능 도구로 인해 목공 작업이나 다른 DIY 프로젝트가 얼마나 간편해질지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이 드릴은 FPV 드론 조립 시 특히 유용했다고 합니다. 작은 드론을 정비할 때에도 효율성을 높여주는 도구라고 하네요. 캠핑과 해변에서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허리와 다리가 불편해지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이제는 그런 고민을 덜어줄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BRS reclining 캠핑 의자입니다. 이 의자는 조절 가능한 등받이와 발판을 통해 사용자의 몸에 꼭 맞는 편안한 자세를 제공합니다. 게다가 가벼우면서도 접이식이라 이동과 보관이 매우 용이합니다. 많은 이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2만원이라는 가격대에 놀라운 편안함을 느꼈다고 하니 휴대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이 의자는 여러분의 마음에도 쏙 들 것입니다. 어디서든 완벽한 휴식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BRS reclining 캠핑 의자를 경험해보세요. 아이폰을 안정적으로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손에서 미끄러지는 일이 잦아 고민이셨다면 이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조이룸의 아이폰 마그네틱 거치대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자력을 통해 아이폰을 확실히 고정해주어 걱정을 덜어줍니다. 아이폰 12부터 15까지 완벽하게 호환되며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안정감은 물론 그립감도 뛰어납니다. 손에서 놓칠 걱정 없이 편안하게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이동 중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평합니다. 조이룸 아이폰 마그네틱 거치대를 통해 새로운 차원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건설 현장에서 시간을 절약하고 싶으신가요? 복잡한 공간에서 정확한 측정이 필요할 때 디지털 레이저 측정기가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건설 요구사항에 맞추어 설계되었으며 계단이나 천장, 코너와 같은 까다로운 공간에서도 신속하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덕분에 작업의 번거로움이 줄어들고 효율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이 도구를 사용해본 사용자들은 복잡한 환경에서도 빠르게 측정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전합니다. 복잡한 구조물에서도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디지털 레이저 측정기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잊지 마세요. 이 혁신적인 도구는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줄 것입니다. 언어 장벽을 허물고 원활한 소통을 가능케 하는 혁신적인 제품을 소개합니다. 혹시 여행지에서 길을 잃으셨거나 사무실에서 중요한 대화의 흐름을 놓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실시간 번역 기능을 탑재해 언제 어디서든 언어 장벽 없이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음질과 기대 이상의 성능 때문에 만족도가 높다고 입을 모읍니다. 게다가 가성비까지 훌륭하다는 평이 많죠. 아이들이 빠르게 싫증내는 장난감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죠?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제품, 스턴트 자동차 로봇을 소개합니다. 손짓 하나로 조종할 수 있는 마법 같은 기능을 가진 이 로봇은 아이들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여 놀이에 새로운 재미를 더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손동작으로 간단히 조종할 수 있어 아이들이 쉽게 즐길 수 있었다고 하며 속도도 빠르고 배터리 지속시간이 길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 호기심 많은 아이들에게 최적의 선물이 될 스턴트 자동차 로봇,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셀카를 찍을 때 원하는 각도를 찾는 게 어렵다고 느끼셨던 적이 있나요? 이제 그런 고민은 덜어두셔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 셀카 삼각대입니다. 이 제품은 telescopic 기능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는 각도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도록 도와주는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 셀카를 다양한 각도로 찍을 수 있어 만족스러운 사진을 쉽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삼각대를 사용해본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정말 유용하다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그 중에는 미친 제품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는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블루투스 셀카 삼각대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셀카 경험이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새로운 차원의 셀카를 경험해보세요. 욕실에 거울 하나 설치하는 게 이렇게 쉬울 줄 몰랐습니다. 드릴로 벽을 뚫을 필요 없이 간단하게 부착할 수 있는 욕실 접이식 양면 거울 회전 흡입팔 메이크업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흡입팔 덕분에 드릴 없이도 손쉽게 원하는 위치에 고정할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미세한 각도까지 조절 가능한 회전식 디자인으로 다양한 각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쉽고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점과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 덕분에 매우 만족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욕실에서의 편리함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입해보세요. 모기와의 끝없는 전쟁, 이제 샤오미 가정용 모기 킬러 램프와 함께 조용한 승리를 거두세요. 밤마다 모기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친 적 있으신가요? 혹은 캠핑을 즐기면서도 모기에 시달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 걱정은 이제 그만두셔도 됩니다. 이 제품은 USB 플러그인 방식으로 침실이나 야외 캠핑 장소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음소거 기능 덕분에 밤에도 소음 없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모기로부터 해방된 편안한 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침대 아래 숨겨진 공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대용량 정리함을 소개합니다. 많은 분들이 침대 아래 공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고민하시는데요. 이 제품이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대용량 정리함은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이동이 간편하고 침대 아래 숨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옷이나 이불, 장난감까지 깔끔하게 정리하기에 최적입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바퀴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공간 활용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의류와 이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대용량 정리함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혁신해보세요. 아이폰을 떨어뜨릴 때마다 불안감을 느끼시나요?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합니다. 아이폰 Z형 금속 전화 케이스를 확인해보세요. 이 고급스러운 케이스는 스타일과 보호를 동시에 만족시키며 아이폰 15, 16 프로 맥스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특별히 360도 회전 홀더가 부착되어 있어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기능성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으며 특히 핸들링이 용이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아이폰의 스타일과 안전을 모두 챙기세요.